새벽 안개가 깔린 전선에서 러시아가 자신들이 사냥꾼이라고 믿는 순간 사실은 이미 우크라이나가 던져놓은 덫 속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다는 사실을 그들은 끝까지 깨닫지 못했다. 크라스노리프카 북쪽 전선. 아직 해가 완전히 떠오르지 않은 오전 6시 10분, 샤흐타르사 아파트 단지의 폐허 사이로 러시아 대전차 미사일 팀들이 조용히 숨어들어왔다. 코넷과 메티스 계열 대전차 미사일 발사관을 짊어진 3개 팀, 총 9명 남짓의 병사들이었다. 이들이 준비를 마치기만 하면 반경 1km 안에 들어오는 어떤 장갑차도 순식간에 불덩어리가 될 수 있었다. 그들의 조준선은 크라스노리프카 서쪽 대츠 인근으로 향하는 우크라이나 증원로를 곧바로 겨냥하고 있었다. 러시아 병사들이 무거운 발사관을 내려놓고 삼각대를 펴는 동안 그들 눈앞에 보이는 것은 부서진 콘크리트와 무너진 건물뿐이었다. 그러나 그들이 보지 못하는 곳이 있었다. 바로 그 콘크리트 더미 뒤 무너져 내린 벽 틈과 지붕 잔해 사이에 우크라이나 저격수 두 팀이 이미 3시간 넘게 완전히 움직임을 멈춘 채 잠복해 있었다. 무거운 대구경 저격소총은 미리미터 단위까지 세밀하게 0점이 보정된 상태였고 그들의 몸은 도시 폐허와 한 몸처럼 뒤엉켜 있었다. 이 저격수 두 팀, 그리고 머리 위를 거의 소리 없이 떠다니는 R-18 정찰용 무인기는 지금 이 순간 러시아 ATGM 팀과 그 뒤에서 기동 중인 우크라이나 기계화 중대 전체를 가르는 유일한 방패였다. 상공에서는 드론이 적의 움직임을 계속 찍어 보내고 있었지만 사격 명령은 여전히 내려오지 않았다. 단 몇 초 뒤 러시아 ATGM들이 사격선을 완전히 확보해버리면 우크라이나의 장갑 증원로는 뚫리고 이 일대는 순식간에 화염에 휩싸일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 러시아는 자신들이 우위를 점했다고 믿었다. 며칠째 이어진 포격과 전선의 불안정한 상황을 보면 그들 나름의 계산도 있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는 이미 그보다 한 단계 앞선 답을 준비해 두고 있었다. 모든 ATGM 팀이 사격 구역 안에 완전히 들어온 바로 그 순간 저격수들은 방아쇠를 당길 것이고 상공의 드론들은 급강하하며 매복이 시작될 예정이었다. 몇 분 뒤 이 세 개의 러시아 ATGM 팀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이 짧은 교전이 어떻게 크라스노리프카 북부 전선 전체의 구도를 바꿔놓았는지는 여러분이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고 끝까지 지켜볼 가치가 있는 이야기다. 이야기는 그보다 조금 앞선 시점에서 시작된다. 도네츠크 서쪽, 크라노호리우카 외곽, 수주 동안 계속된 포격으로 건물들은 절반 이상이 부서지고 도로에는 폭탄 구덩이가 끝없이 이어져 있었다. 이 지역은 우크라이나 방어선과 마린카 방향으로 돌파구를 넓히려는 러시아 부대 사이의 완충지대였다. 전날 밤 러시아군은 서쪽으로 교대 이동 중이던 우크라이나 기계화 부대에 강한 예고장을 날렸다. 야간 시간 내내 이어진 포병 사격으로 장갑차 두 대가 오래된 교차로에서 그대로 불타올랐다.
그 교차로는 폐쇄된 공업지대와 마린카 방면을 잇는 마지막 길목이기도 했다. 포격은 서막에 불과했다. 우크라이나 지휘부는 잘 알고 있었다. 러시아가 포병으로 길을 틀어막은 다음 단계는 언제나 같다는 것을. 대전차 유도탄 팀, 즉 ATGM 팀 투입이다. 반쯤 개활지에 가까운 도시 폐허, 장갑차가 어쩔 수 없이 정해진 도로를 따라 움직여야 하는 이런 지형에서 러시아의 코넷과 메티스는 그야말로 길목마다 도사리는 사형 집행인과도 같았다. 특히 문제가 되는 지형이 있었다. 크라노호리우카 서쪽에 남아있는 붉은 벽돌 공장 폐허와 그 주변의 높은 지대였다. 만약 러시아 ATGM 팀이 이곳을 장악하면 우크라이나가 마린카 방향으로 장갑 증원을 보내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도로를 위에서 아래로 곧장 내려다보며 쏠 수 있게 된다. 그 순간부터 이 지역의 모든 기동 시도는 러시아 대전차 팀의 조준 훈련에 불과해질 것이다. 전선에서 이미 인력과 장비가 바닥나고 있는 상황에서 우크라이나 지휘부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위험이었다. 정보 부대가 가져온 보고는 이 우려를 그대로 확인해 주었다. 자정 무렵부터 R-18 정찰 드론들이 크라노호리우카 동쪽을 반복해서 스캔하던 중 깊은 포탄 구덩이 사이를 조심스럽게 이동하는 소규모 인원들의 움직임을 포착했다. 길고 두꺼운 원통형 물체를 나눠 짊어지고 이동하는 세 개의 그룹. 이들은 큰 도로를 철저히 피하고 붕괴된 건물 뒤편과 시야가 가려지는 좁은 통로만 골라 움직였다. 적외선 센서가 전송한 열 영상은 더 명확했다. 발사관 특유의 길고 차가운 실루엣, 삼각대, 탄두 상자까지 패턴은 전형적인 러시아 대전차 미사일 분대의 형태와 거의 완전히 일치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들이 향하는 방향이었다. 정찰 드론은 이 세 그룹이 모두 무너져 내린 샤흐타르사 아파트 단지로 수렴하고 있음을 확인했다. 이곳은 부분적으로는 벽이 남아있어 고도가 확보되는 동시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가 탄두의 파편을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는 대전차 진지로는 최적의 요새였다. 우크라이나 지휘관은 전술 지도를 내려다보며 단 몇 초 만에 결론을 내렸다. 이들은 더 깊이 파고들 것이다. 이런 지형에서 러시아 ATGM은 중거리에서 대충 쏘고 끝내는 법이 없다. 반드시 사거리를 최대한 줄이고 탈출로를 계산한 뒤 결정적인 고지를 차지한 다음에야 사격을 개시한다. 따라서 섣불리 멀리서 건드리기보다는 그들이 완전히 원하는 위치까지 들어오도록 둔 다음 한 번에 제거하는 편이 훨씬 낫다고 판단했다. 그 즉시 블라인드 스피어 작전이 발동됐다. ATGM 팀이 발사관을 땅에 제대로 세우기도 전에 제거해야 할 때만 사용되는 특수 임무 프로토콜이었다. 새벽 3시 10분, 우크라이나 79여단 소속 저격수 두 팀이 주 방어선을 조용히 벗어났다. 그들은 이미 여러 차례 사전 정찰을 통해 확보해둔 루트를 따라 건물 잔해 사이 골목을 이용해 최전방으로 파고들었다. 사격 위치 선정 기준은 세 가지였다. 샤흐타르사 방향까지의 적절한 거리, 그날 새벽 동서 방향으로 부는 완만한 바람, 그리고 무엇보다 새벽마다 정찰 비행을 하는 러시아 드론의 시야에서 최대한 벗어날 수 있는 지형일 것. 위장 자체는 화려하지 않았다.
그저 폐허에서 떨어져 나온 콘크리트와 벽돌, 잘라둔 위장망과 흙을 덧씌워 주변 잔해와 똑같이 보이도록 만든 정도에 불과했다. 그러나 이미 모든 것이 부서져 뒤엉킨 도시 전장에서 가장 완벽한 위장은 눈에 띄지 않는 단순함이었다. 각 사수는 오래 전부터 눈여겨봐둔 사격 틈새를 찾아 몸을 웅크렸다. 일부는 아파트 벽의 작은 구멍, 일부는 돔 지붕, 일부가 무너져 생긴 틈, 또 어떤 이는 거대한 콘크리트 슬래브 사이의 좁은 삼각형 틈새에 몸을 숨겼다. 소총은 모래주머니를 직접 만들어 받쳐두었고, 한 번 자세를 잡은 뒤에는 몇 시간 동안 근육 하나 움직이지 않고 버틸 각오를 했다. 상공에서는 R-18 드론이 낮게, 그리고 거의 소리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고도를 조절하며 선회했다. 드론은 ATGM 삼각대가 놓일 수 있는 모든 지점, 샤흐타르사 잔해의 모서리, 오래된 주차장 옆 포탄 구덩이, 배수로 가까이 남아있는 슬로프 지붕 등을 모두 지도에 표시했다. 동시에 공격이 시작됐을 때 러시아 ATGM 팀이 달아날 수 있는 퇴로도 미리 체크해 두었다. 무너진 건물 뒤로 이어지는 좁은 복도, 두 개의 인공 절벽처럼 솟은 콘크리트 구조물 사이 통로, 그리고 동쪽으로 이어지는 긴 배수로가 모두 표시되었다. 이 모든 정보는 저격수들이 들고 있는 소형 단말기로 실시간 전송되었다. 첫 번째 움직임은 부츠 한 쌍으로부터 시작되었다. 드론 영상 속에 붕괴된 벽 경사면 가장자리에서 러시아군 군화 한 켤레가 나타났다. 이어서 무릎, 허리, 어깨, 그리고 발사관이 모습을 드러냈다. 저격수들은 즉시 조준경을 그 지점으로 돌렸지만 귀에 꽂힌 이어피스에서는 지휘관의 짧은 명령이 들려왔다. 아직 쏘지 마라. 충분히 들어오지 않았다. 덫 안쪽으로 더 깊이 걸어 들어오게 놔둬라. 드론 지도 위에서 나머지 두 개의 ATGM 팀도 빠르게 샤흐타르사 방향으로 수렴하는 것이 보였다. 저격수들은 손가락에 힘을 주었다가 다시 살짝 풀었다. 호흡을 억제하며 심장 박동을 낮췄다. 덫은 이미 완성되어 있었다. 다만 아직 문을 닫을 순간이 오지 않았을 뿐이었다. 오전 6시 10분 첫 번째 ATGM 팀이 크라노호리우카 동쪽 작은 나무숲 가장자리에서 완전히 모습을 드러냈다. 삼각대를 든 병사, 코넷 발사관을 어깨에 맨 병사, 사각형 미사일 상자를 그린 캔버스 끈으로 묶어 짊어진 병사, 세 명의 움직임은 서툴지 않았다. 큰 소리 한 번 내지 않고 짧은 걸음으로 차분하게 이동하며 매 교차로와 모서리마다 잠시 멈춰 주변을 살폈다. 간격도 교범대로 일정하게 유지했다. 이들은 일반 소총분대가 아니라 수차례 실전을 겪어본 전문 ATGM 운용조라는 것이 첫 몇 초 만에 드러났다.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였다. 샤흐타르사 단지 서쪽 고지, 즉 우크라이나군이 마린카 방향으로 움직이려면 반드시 지나야 하는 서부 고지의 잔존 벽을 차지하는 것. 그곳에 발사관을 올려놓기만 하면 이후 이 지역의 모든 장갑 기동은 철저히 감시당하는 먹잇감으로 전락할 것이었다. R-18 드론은 성긴 숲 위를 계속 선회하며 두 번째 움직임을 포착했다. 또 다른 두 개의 ATGM 팀이 각기 다른 방향에서 접근 중이었다.
한 팀은 북쪽 경사면을 돌아 들어오고 다른 팀은 배수로를 따라 우회하고 있었다. 총 병력은 최소 9명에서 10명, 발사관만 3기 이상이었다. 이들은 한 줄 대열로 움직이지 않았다. 하나는 정면에서 고지를 점령하고 나머지는 측면에서 기동하는 명백한 십자 포위 사격 구도를 준비하는 두 갈래 창끝에 가까웠다. 지상에서 우크라이나 저격수들은 첫 번째 팀이 균열난 콘크리트 바닥 위에 삼각대를 세우는 모습을 조준경 너머로 지켜보고 있었다. 지금 한 발만 쏘면 첫 번째 발사관은 정렬되기도 전에 파괴할 수 있었다. 그러나 방아쇠를 당기려는 순간 지휘관의 차갑지만 흔들림 없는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다. 부정. 모든 팀이 사살 구역 안으로 들어올 때까지 사격 금지. 이 명령의 이유는 명백했다. 너무 일찍 쏘면 나머지 두 개 팀이 즉시 콘크리트 더미 속으로 흩어지거나 숲속으로 후퇴해버릴 것이다. 오늘 임무는 상징적인 저지나 단순 견제가 아니었다. 세 개의 ATGM 팀을 이 구역에서 통째로 지워버리는 것, 즉 단 한 발도 발사하지 못한 채 완전 무력화시키는 것이 목표였다. 저격수는 들이마셨던 숨을 아주 천천히 내쉬었다. 조준경 안의 십자선은 여전히 첫 번째 팀의 사수 머리를 정확히 가르고 있었다. 어느새 10분이 넘도록 그는 같은 자세를 유지하고 있었다. 무너진 벽에서 날아온 미세한 먼지가 어깨에 내려앉았지만 그는 눈꺼풀조차 움직이지 않았다. 첫 번째 ATGM 팀은 사막색 위장막을 펴기 시작했다. 샤흐타르사 잔해의 한 구석에 작은 구역을 정리하고 코넷 발사관을 삼각대 위에 올려 고정했다. 포수는 엎드린 자세로 몸을 낮추고 조준경에 눈을 붙인 채 우크라이나 장갑차가 나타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서쪽 도로를 시험 삼아 스캔했다. 나머지 팀원들은 내부 통신 장비를 연결하며 교환 암호와 사격 순서를 마지막으로 확인했다. 발사 준비까지 이제 몇 개의 작은 동작만 남아 있었다. 그 시각 상공에 드론은 나머지 ATGM 팀들의 탈출로를 다시 한번 명확히 표시했다. 붕괴된 건물 뒤 복도, 인공 절벽처럼 솟은 콘크리트 구조물 사이 통로, 그리고 긴 배수로. 드론 관제팀이 보고를 올렸다. 모든 ATGM 팀, 락 구역 진입 완료. 지상 공기는 한순간에 무겁게 가라앉았다. 두 번째 코넷 발사관이 금속 삼각대 위에 정확히 들어맞는 순간 탄약수는 미사일 상자를 열고 무거운 탄두를 끌어내어 장전을 준비했다. 포수는 서쪽 도로를 향해 조준선을 맞췄다. 지금 이 도로는 우크라이나가 반드시 지켜야 할 목줄과도 같은 길이었다. 단 몇 초 뒤 트리거가 당겨지면 전선 전체의 균형이 바뀔지도 몰랐다. 그 숨막히는 정적의 순간 우크라이나 지휘관의 목소리가 라디오를 타고 흘러들어왔다. 짧고 날카로운 한 문장이었다. 1팀, 사격. 명령과 거의 동시에 첫 번째 저격탄이 총구를 떠났다. 탄환은 공기를 가르며 곧장 코넷 조준 장치로 날아가 광학 장비 전체를 깨뜨린 뒤 포수의 관자놀이를 관통했다. 조준 장치를 잃은 미사일은 그 순간부터 그저 무거운 쇳덩이에 불과해졌다.
ATGM 팀 전체가 단 한 박자 만에 기능을 상실했다. 포수의 몸이 옆으로 쓰러지는 찰나 두 번째 팀의 저격 소총에서 또 한 발이 터져나갔다. 이번 목표는 상자 위에 몸을 숙이고 탄두를 꺼내던 탄약수였다. 탄환은 상자를 덮고 있던 캔버스를 찢고 그의 몸을 꿰뚫었다. 상자는 벌어졌고 미사일이 콘크리트 바닥 위로 굴러 떨어졌다. 병사는 자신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도 모른 채 그대로 쓰러졌다. 나머지 한 명의 러시아 병사는 본능적으로 몸을 일으켜 붕괴된 벽 뒤로 도망치려 달려들었다. 그러나 그 움직임은 저격수에게는 더 쉬운 표적이 될 뿐이었다. 총성이 한 번 더 울리고 탄환은 무릎을 관통한 뒤 흉부까지 꿰뚫었다. 그의 몸은 모래주머니처럼 힘없이 바닥에 나뒹굴었다. 메아리가 사라지기도 전에 두 번째 ATGM 팀이 공포에 휩싸였다. 그들은 급히 발사관을 저격 위치 방향으로 돌려 반격을 시도하려 했다. 하지만 삼각대가 몇 도 돌아가기도 전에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향에서 우크라이나 FPV 드론이 비스듬히 날아들었다. 작은 폭발음과 함께 드론이 삼각대 다리를 정면으로 들이받았다. 금속 조각과 콘크리트 파편이 튀었고 삼각대는 그대로 부서져 발사관이 옆으로 굴러 떨어졌다. 그 순간 두 번째 팀 역시 전투 능력을 완전히 잃었다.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우크라이나 근접 돌격조가 어둠 속 칼날처럼 전진을 시작했다. 세 명으로 구성된 돌격조는 붕괴된 벽 사이를 이용해 지그재그로 움직이며 서로를 엄호했다. 그들은 한 ATGM 팀이 폐가 안으로 숨으려 하던 모퉁이에 파편 수류탄을 던져 넣었다. 폭발과 함께 콘크리트 조각이 사방으로 튀었고 바로 이어 돌격조가 안으로 진입해 살아 움직이는 표적들을 근거리에서 정리했다. 바닥 아래로 기어들어가 숨으려던 러시아 병사들은 반격을 시도했지만 이미 너무 늦었다. 거리와 각도, 화력 모든 면에서 우크라이나 병사들이 완전히 유리한 상황이었다. 그들은 제대로 조준할 틈도 없이 하나둘씩 쓰러져 갔다. 한편 상공을 선회하던 정찰 드론은 붕괴된 건물 뒤편 방수포가 씌워진 픽업트럭 옆에서 아직 손상되지 않은 ATGM 발사체 하나를 포착했다. 드론은 고도를 낮추고 붕괴된 출입구 틈으로 파고들어 방수포 아래 움직이는 실루엣을 카메라에 잡았다. 영상은 한 러시아 병사가 발사관을 다시 어깨에 메고 배수로 쪽으로 달아나려 하는 모습을 분명하게 보여줬다. 드론 운용팀은 망설이지 않았다. 또 다른 FPV가 고속으로 돌진했고 방수포를 그대로 뚫고 들어가 목표 바로 옆에서 폭발했다. 픽업 상단에서 작은 연기 기둥이 솟구쳤고 마지막 남은 ATGM 발사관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파괴되었다. 모든 폭발음이 잦아든 뒤 저격수들은 사격 지점을 바꾸지 않은 채 조준경으로 전 구역을 천천히 다시 훑었다. 움직임은 더 이상 없었다. 돌격조는 집결 지점에 도착해 간단히 보고했다. 작전 구역 내 ATGM 기능 전무. 지상에는 부서진 삼각대, 찢어진 발사관, 사용되지 못한 미사일과 널브러진 장비 파편만이 남아 있었다.
우크라이나는 불과 몇 분 만에 3개의 ATGM 팀을 전멸시키며 크라노호리우카 방면 기계화 증원로를 봉쇄하려던 러시아의 첫 번째 계획을 애초부터 무력화시켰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첫 번째 매복에서 피어오르던 연기가 아직 가시기도 전에 정찰 드론이 새로운 움직임을 포착했다. 크라노호리우카 북쪽, 숲이 듬성듬성 남아있는 오래된 방어선 자락 쪽으로 또 다른 ATGM 팀 두 개가 비탈을 타고 올라오고 있었던 것이다. 이 지형은 한때 우크라이나의 방어진지였지만 지금은 반쯤 버려진 상태였다. 고도가 높고 경사가 심해 누가 차지하느냐에 따라 마을 중심부 전체를 내려다보며 사격할 수 있는 지점이었다. 만약 러시아 ATGM이 이 언덕을 장악한다면 우크라이나 장갑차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축선은 위에서부터 직선으로 내려꽂히는 미사일 사거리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 바로 그때 언덕 인근에서 은밀히 정찰 중이던 우크라이나 특수부대 4명이 드론 영상과 함께 경고 메시지를 받았다. 그들은 그 자리에서 즉시 표준 절차대로 상황을 평가했다. 위협 수준, 적 규모, 직접 개입 가능성. 화면을 본 순간 답은 명확했다. 이번 두 번째 그룹은 아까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규모가 컸다. 발사관 운반병 2명, 탄약상자 요원 1명, PKM 기관총 사수, 드라구노프 저격수를 포함한 화력 지원 병사, 그리고 60mm 경박포를 든 병사들까지 최소 6에서 7명. 이들은 단순한 대전차 분대가 아니라 고지 유지와 화력 지원까지 염두에 둔 복합 지원팀에 가까웠다. 지형은 더 큰 문제였다. 언덕 경사면에는 저격수가 몸을 숨길 만한 낮은 사격 위치가 거의 없었다. 머리 위에서 열을 가려줄 구조물도 없었고 측면으로 돌아 들어갈 수 있는 우회로도 부족했다. 드라구노프가 시야를 확보하고 삼각대가 고정되는 순간 특수부대는 역으로 완벽한 살상 구역 안에 갇히게 될 것이 뻔했다. 특수부대는 곧바로 보고를 올렸다. 전면 교전 시 손실 위험이 지나치게 크고 지상 병력 투입보다는 다른 수단이 적합하다는 결론이었다. 지휘부의 답은 빠르고 간단했다. 전술적 후퇴 승인, 45초 안에 서쪽으로 사선 이동, 시야 차단 후 재배치. 특수부대는 명령대로 젖은 흙 위에 뚜렷한 발자국이 남지 않도록 짧게 딛고 짧게 물러서는 방식으로 경사를 내려갔다. 그들이 수풀 사이 틈새에 연막탄 하나를 던졌다. 연막은 두껍지 않았지만 드라구노프의 조준 시야를 흐리게 만들기에는 충분했다. 우크라이나 병사들은 남아있는 큰 나무 줄기 뒤로 숨으며 드론 화면에서 보이는 모든 사격 축선을 피했다. 특수부대가 위험구역에서 완전히 빠져나오자 지휘권은 곧바로 다시 드론 운용팀에게 넘어갔다. 이 지형에서 저격수의 총탄은 언덕을 관통하지 못했고 더 많은 보병을 밀어넣는 것은 그들을 ATGM의 먹잇감으로 내모는 것과 다를 바 없었다. 결국 두 번째 ATGM 그룹의 제거는 전적으로 전술 드론의 임무가 되었다. 드론팀은 바람 방향을 검토한 뒤 일반적인 경로와 반대인 바람이 불어오는 쪽, 즉 적이 드론이 다가오기 가장 어렵다고 생각할 방향에서 접근하기로 결정했다. 조종이 더 까다롭지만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적의 눈과 귀에서도 더 잘 숨을 수 있다는 판단이었다.
첫 번째 FPV 드론이 저공으로 숲 위를 스치듯 날아갔다. 그들은 큰 관목 뒤에 숨겨져 있던 ATGM 탄두 상자와 픽업 트럭을 발견했다. 곧바로 급강하, 작은 폭발과 함께 탄두 상자들이 찢겨나갔다. 파편은 주변에 서 있던 러시아 병사들을 한꺼번에 덮쳤다. 북쪽 경사면은 순식간에 비명과 혼란으로 가득 찼다. 한 명은 그대로 주저앉고 두 명은 포탄 파편을 피해 수풀 속으로 굴러 들어갔다. 그래도 남아있던 병사 한 명은 필사적으로 발사관을 다시 세우려 했다. 그는 삼각대를 움켜쥐고 경사면 가장자리에 옮겨 어떻게든 사격을 계속하려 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의 소형 미니 드론은 그보다 한 박자 앞서 움직였다. 몸집이 작고 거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 이 드론은 곡선을 그리며 뒤쪽에서 접근해 병사의 등에 곧장 꽂히듯 폭발했다. 병사는 앞으로 고꾸라졌고 발사관은 언덕 아래로 미끄러져 내려가 포탄 구덩이 속으로 떨어졌다. 마지막으로 남은 ATGM 운용병은 조준 장치를 내던지고 좁은 산길을 따라 계곡 쪽으로 줄행랑을 쳤다. 그러나 정찰 드론은 그림자처럼 그의 머리 위를 따라갔다. 정확한 위치가 실시간으로 전송되는 동안 두 번째 FPV가 발사되어 그의 도주 경로 앞을 선제적으로 차단했다. 짧은 폭발과 함께 두 번째 ATGM 그룹도 사실상 전투력을 상실했다. 이제 크라스노리프카 북부 전장은 완전히 새롭게 바뀌어 있었다. 언덕 위와 샤흐타르사 폐허, 그리고 그 사이를 잇는 모든 경로에 러시아 ATGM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다. 우크라이나 장갑차와 보병이 움직여야 할 결정적 축선에서 가장 위험한 위협이 사라진 것이다. 곧이어 특수부대와 드론들이 언덕을 다시 점검했고 아직 남아있을지 모를 장비와 잔여 병력을 확인한 뒤 이 지역을 다시 우크라이나의 통제 아래에 두었다. 여기까지가 크라스노리프카에서 벌어진 첫 번째 이야기의 전개였다. 하지만 이 전투가 보여준 의미는 단순히 ATGM 3팀 혹은 두 번째 지원조를 제거했다는 숫자 이상의 것이었다. 이 전투는 현대 전장에서 대전차 유도탄이라는 무기가 가진 공포와 동시에 그 치명적인 약점, 그리고 우크라이나군이 그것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파고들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했다.